신앙은 변화입니다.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는 신분의 변화이고, 그로 인해 이 땅의 사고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대로 살게 되는 수준의 변화입니다. 신분의 변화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해서 하늘을 날아가게 되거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반면 수준의 변화는 밖으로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이 땅의 사고방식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확연히 다른 이상 그리스도인은 수준이 높아질수록 점점 더 구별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아예 신앙이 없다는 말이거나 신앙이 있지만 아직 영적 갓난아이 상태에 머무르고 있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주님을 예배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를 통해서 변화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는 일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경배를 받기보다 우리가 변화되는 것을 더 원하시고, 우리가 입으로 주여 주여 고백하는 것보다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훨씬 더 기뻐하십니다. 오늘 읽은 에베소서 본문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명령하는 것은 바로 그 때문입니다. 변화하고 성장할 때 30절 말씀처럼 성령을 근심시키지 않고 기쁘시게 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루빈슈타인이라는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자신의 피아노 연주 음반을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녹음할 때만 듣고 1년 전에 음반도 안 듣고 심지어 수개월 전에 음반도 전혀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자신은 변화하고 성장한 반면 녹음된 연주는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그러해야 합니다. 10년 전에 비해서, 5년 전에 비해서, 또 작년에 비해서 크게 변화하고 성장했기에 그때의 모습으로 평가받는 것이 부당하게 느껴져야 됩니다. 앞으로 5년, 10년 후에는 더 크게 변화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똑같은 1년을 5번, 10번 반복하는 일이 있어선 결코 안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신분의 변화는 전적인 은혜로 되는 것이기에 내가 할 일이 아무것도 없지만 수준의 변화는 인간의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다시 말하면 저절로 되는 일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개는 그냥 두어도 개처럼 삽니다. 그냥 저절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은 더더욱 그렇지 않습니다.
저절로 사랑을 베풀고 저절로 기도 생활하고 저절로 전도하고 뭐 그런 얘기 들어봤습니까? 그런 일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극히 드뭅니다. 인간의 삶에서 저절로 되는 것은 대부분 바람직하지 못한 겁니다. 저절로 화를 내고 저절로 더러운 말이 나오고 어떻게 안 하고 싶은데 저절로 되지요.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인생은 절대 저절로 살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은 그냥 해서는 안 됩니다. 목사도 목회를 그냥 해서는 안 되고 설교를 그냥 해서는 안 되고 여러분도 신앙생활을 그냥 해서는 안 됩니다. 노력하며 살아야 되고 자신과 싸우며 해야 합니다. 그러한 노력의 과정 가운데 주님이 개입하시고 변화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은 가장 먼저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말입니다. 영적 싸움을 싸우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싸움을 통해서 변화와 성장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명령을 보겠습니다. 먼저 25절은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 명령합니다. 정직하라는 말이죠. 모든 나라마다 그 나라를 대표하는 범죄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몇 년 전 통계에 의하면 위증, 무고, 사기 이 세 가지 범죄 때문에 경찰력의 약 70% 정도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범죄의 공통점은 거짓입니다. 위증도 거짓으로 증언하는 것이고 무고와 사기도 거짓을 무기로 하는 겁니다. 이들 범죄가 얼마나 많은지 이웃나라 일본과 비교해서 위증죄는 약 16배, 사기는 26배, 무고죄는 무려 39배나 된다고 합니다. 일본의 인구가 우리보다 약 2.5배 정도 많으니까 여기에다가 2.5를 곱하면 우리나라는 일본에 비해서 거짓이 수십 배 내지는 무려 100배 이상 많은 나라입니다. 참 거짓이 난무하는 환경 속에 살고 있다는 의미인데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됩니다. 교회는 달라야 합니다. 환경이 어떠하든 참된 말을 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참되게 말한다는 것은 마음에 사악함이 없다는 의미이지 모든 것을 곧이곧대로 말한다, 그러한 의미는 아닐 겁니다. 참된 말을 한답시고 비밀로 해야 할 것까지 이 사람 저 사람 다 말하는 것은 그건 참된 것이 아니라 천박한 겁니다. 사람이 모자란 거죠. 난 위선이 싫어 하면서 남에게 폐가 되고 상처가 되는 사항까지 그대로 다 말하는 것은 참된 것이 아니고 예의가 없는 것이고 무례한 겁니다. 그때 증명되는 것은 정직이 아니라 사회적 미숙아라는 사실일 겁니다. 참됨이란 사실 그대로가 아니라 아름다움을 의미합니다. 말 자체만 놓고 보면 덕담이나 격려, 칭찬 등은 사실이라기보다는 거짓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유, 아드님이 참 똑똑하시네요 라고 말하는데 사실은 그리 똑똑하지 않아요. 똑똑하긴 뭐가 똑똑해요. 싹수가 노란데. 그러나 그렇다 그래서 아유, 비전이 없네요. 피는 못 속이겠네요. 이래야 시원하겠습니까? 아니죠. 때론 예의 없는 진실보다 격려하는 거짓이 더 아름다운 겁니다. 무례한 진실보다 아름다운 거짓이 더 나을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이들을 살렸던 히브리 산파들의 거짓말, 스파이들을 보호해준 기생 라합의 거짓말, 그러한 것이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서강대 교수였던 고 장영희 교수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영문과 교수였는데 학생들이 우리말보다 영어로 말할 때 자기 마음을 더 잘 표현한다는 생각을 종종 했다고 합니다. 우리말로 말할 때는 어휘도 풍부하고 언어 기술도 좋으니까 마음에 없는 말이라도 장황하게 늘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로 할 때는 아무래도 서투니까 꼭 해야 할 말만 간략한 형태로 단도직입적으로 하게 마련입니다. 부족한 언어 실력이 오히려 마음을 진솔하게 드러내는데 도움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는 언어 구사력이 좋다는 것은 어쩌면 그만큼 위장술이 좋다는 뜻인지도 모르겠다. 그러한 고백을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기도 역시 그러하지 않을까요? 기도는 잘하는 기도와 못하는 기도로 나뉘지 않습니다. 기도의 조건은 오직 하나, 진실된 마음입니다. 예수를 처음 믿을 때는 아는 것이 없으니까 꼭 해야 할 말만 하고 진실된 말만 하게 됩니다. 기도는 그때 힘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 기도에 익숙해지면서 이것저것 주워들은 얘기 갖다 붙이고 쓸데없는 장식을 덧붙이면서부터 기도는 능력을 잃고 하나의 형식으로 전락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솔한 심령을 원하시지 장식과 위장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도 참되어야 하고 사람에게도 그러해야 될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더 큰 능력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26절에서는 화가 치밀어도 죄를 짓지 말고 분노를 다스릴 것을 말씀합니다. 영어로 분노를 anger라고 하는데 그 앞에 D자를 붙이면 danger, 즉 위험이 됩니다. 분노와 위험은 그야말로 가깝다는 의미가 되겠죠. 욱하는 분노 때문에 순간적으로 폭행을 하거나 심지어 살인까지 했다는 뉴스를 얼마나 우리가 종종 듣습니까? 그만큼 위험한 겁니다. 반면 사단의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효과적인 기회도 없어요.
그래서 본문 27절은 분노로 인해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분노는 불과 같습니다. 흔히 불같이 화를 낸다고 하지 않습니까? 평생토록 쌓은 재물도 한순간의 화재로 모두 없어지는 경우를 종종 보셨을 터인데, 인간관계 역시 불 한 번 잘못 다스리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12장 16절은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말씀한 것입니다. 정신분석학과 의사들이 쓴 글에 의하면 분노를 표출해야 정신 건강에 좋다는 이론은 이미 잘못으로 판명된 지 오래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말했었어요. 그래서 분노가 밖으로 표출되지 않으면 사라지는 게 아니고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나중에 폭발적으로 파괴적인 방법으로 분출되게 된다. 그러한 얘기를 종종 했었습니다. 기독교 계통의 내적 치유에서도 가족이나 다른 사람에 대한 분노를 의도적으로 표출하게 하고 소리 지르면서 욕을 하게 하는 장면을 제가 직접 경험한 적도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생각은 지구가 평평하다는 생각만큼이나 시대착오적입니다. 분노의 표출은 분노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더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물론 분노를 폭발시킬 때 시원함은 있지만 그거는 일시적이고 앞으로 화가 나면 이렇게 폭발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입력시켜서 더 큰 분노를 예약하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불을 끄는 게 아니고 오히려 기름을 끼얹는 격입니다. 분노는 표출의 대상이 아니고 다스림의 대상인 겁니다. 그런데 말은 그런데 폭발하는 분노를 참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 분노를 계속 참아도 그것도 병이 되지 않을까요? 최선의 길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시편에 보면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분노를 털어놓는 다윗의 시가 많습니다. 그도 억울하게 쫓기면서 얼마나 화가 치밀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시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처음에는 분노로 시작하지만 마칠 때는 항상 감사와 찬양으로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앞에 털어놓고 대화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새로운 심령으로 바꾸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분노는 파괴적입니다. 그런데 모든 분노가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의로운 분노가 있습니다. 파괴적인 분노는 피해야 되지만 진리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올바로 서지 못하는 것에 대한 의로운 분노, 거룩한 분노는 있어야 됩니다. 특히 나 자신에 대한 영적 분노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성장이 있는 겁니다. 왜 나는 남들보다 오래 신앙생활 했는데 성장하지 못했을까? 왜 나는 단 한 명도 전도한 사람이 없을까? 좀 이러한 분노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우린 똑같은 해만, 똑같은 횟수만 반복하고 있을까? 그래야 성장이 있는 겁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 1978년에 핀란드의 엠마우스라는 마을은 마을 주민들이 단체로 2주 동안 단식 투쟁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마을에 화장터가 들어서서도 아니고 송전탑이 지나가서도 아닙니다. 정부 예산 가운데 가난한 나라를 위한 원조가 너무 적다는 이유에서였다고 합니다. 전 처음에 농담인 줄 알았어요. 표면적인 이유는 그런데 뭔가 다른 이면의 이유가 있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정말 그러한 이유에서 단식을 한 겁니다. 분노에도 등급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좀 분노의 수준을 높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가지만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파괴적인 분노든 의로운 분노든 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주님과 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28절은 구제에 대해 말씀합니다. 중반 부분 보시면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말씀합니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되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일하지 말고 나누고 베풀기 위해 하라는 말씀입니다. 한때 부자 되세요라는 광고 멘트가 유행했던 적이 있죠. 말 그대로 가능하면 부자 되십시오. 단 더 많은 사람을 내가 돕고 더 많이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강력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날은 강력하다 못해 거의 신처럼 숭배되는 시대입니다. 피가 물보다 진하다면 돈은 물보다 피보다 진한 그러한 시대가 됐어요. 오죽하면 돈 많은 남자가 찝쩍거리면 그건 호감의 표시고 돈 없는 사람이 그러면 성추행이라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돈 자체가 거의 선으로 여겨지는 그러한 세상이 됐습니다. 그럴수록 그리스도인들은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돈을 무시해도 안 되지만 돈을 숭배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내가 돈의 주인이 돼야지 돈이 내 주인이 돼서 내가 노예가 되면 되겠습니까? 돈을 버는 것은 능력이지만 쓰는 것은 인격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훌륭한 인격을 지닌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유가 있음에도 베풀지 않는다면 그 돈에 결박당한 겁니다. 여유가 없어도 조금씩은 떼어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반대로 가난하다고 비굴하게 산다면 그건 역시 돈에 결박당한 겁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은 가난해도 굴하지 않는 태도지 가난 자체는 아닌 겁니다. 나만 잘 살면 되지 뭐 어려운 사람까지 신경 쓰나 하는 생각은 못난 겁니다. 나는 가난하니까 부자들의 것을 강제로 빼앗아도 당연한 것이다 라고 선동한다면 그 역시 못난 생각입니다. 둘 다 못난 겁니다. 한쪽은 있으면서 못난 것이고 한쪽은 없으면서 못난 것입니다. 우리 반대로 해야 될 것입니다. 있을 땐 나누십시다. 없어도 당당하십시다. 그렇게 해서 있어도 아름답고 없어도 아름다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29절은 더러운 말을 버리고 선한 말을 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럼으로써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칼에 베이는 것보다 말에 베이는 것이 더 아픈 법인데 막말을 하면서 은혜를 전달할 수야 없지 않겠습니까? 한자로 입구자 셋이 모이면 품이 됩니다. 말이 곧 나의 품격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3장 2절과 3절 보면 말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곧 온전한 사람이고 자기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라 정의합니다. 겨울이 되면 불조심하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 어찌 보면 불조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말조심입니다. 글이 녹화방송이라면 말은 생방송입니다. 글이야 고치고 다시 쓰면 됩니다. 사람은 내가 몇 번을 고쳐 썼는지 그거 모릅니다. 오직 완성된 것만 보게 될 뿐입니다. 근데 말은 달라요. 말을 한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방법이 없습니다. 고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글은 신중하게 쓰면서 말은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얼굴에서 입이 가장 낮은 자리에 위치한 이유는 눈으로 먼저 더 많은 것을 보고 귀로 더 많은 것을 들은 다음에 말은 제일 마지막에 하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혹 내 얼굴에서 입이 가장 위에 있는 것은 아닌지 냉정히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아 다르고 어 다른 것이 말입니다. 당신은 리더십이 없어서 승진하기 힘들겠어 하는 말과 당신은 리더십만 향상시키면 승진할 수 있겠어 하는 말은 내용은 동일하지만 어감은 완전히 다릅니다. 똑같은 말이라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좌절시킬 수도 있는 겁니다. 민수기 14장 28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우리가 말하는 그대로 하나님이 반응하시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잠언 6장 2절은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다 증언하는 겁니다. 여러분, 험담과 더러운 말은 다른 사람 이전에 가장 먼저 나를 파괴시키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뒤집어 말해도 사실입니다. 선한 말은 가장 먼저 나에게 복이 됩니다. 이 사실을 명심하고 선한 말을 통해서 은혜를 전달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새 사람을 입을 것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시간상 우리가 다 보지는 못했고 순서대로 몇 가지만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얼핏 읽으면 마치 윤리 교과서를 대하는 느낌이 듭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도덕 강의와 같은 인상을 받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이 하나같이 하나님 섬김에 관한 내용이라기보다는 이 땅의 삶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영적인 관계를 돈독히 해야 하지만 그것은 또한 이 땅에서의 그 인격적인 삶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간혹 높으신 분들 가운데는 서민들의 전세 문제에는 관심이 없고 전 세계의 문제에만 관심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전 세계를 생각하느라 전세 따위는 걱정할 겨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과는 걱정의 높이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높으신 분들일 겁니다. 영적으로도 아주 높으신 분들이 있어요. 하늘나라만 생각하느라 이 땅의 삶은 거들떠볼 겨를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사람에게는 군림하는 자들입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말하는데 사람의 마음은 아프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아니, 주님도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으로 내려오셨는데 이 땅을 버리고 하늘로만 올라가려는 사람들입니다. 전부 똑같은 부류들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땅에서 하는 것이지 하늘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을 소망하시되 발은 이 땅에 디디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변화를 통해서 이 땅의 삶도 변화되어야 합니다. 신분의 변화를 통해서 수준의 변화도 이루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변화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인답게 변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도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